전 세계 굿뉴스코 해외봉사단 동문들과 대학생들의 한마당 축제 2022 IYF 글로벌 캠프가 24일부터 27일 일요일까지 나흘간의 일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24일 저녁 기쁜 소식 강남교회에서 열린 개막식은 굿뉴스 밴드 라이처스 스타즈의 무대를 시작으로 20여 년 이상 꾸준히 활동해온 IYF에 대한 감사를 표시하는 해외 인사들의 축사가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세계 각국의 청년들과 굿뉴스코 단원들이 준비한 문화공연과 해외봉사 체험담 등 다채로운 공연들로 채워졌습니다. 이번 글로벌 캠프의 주강사는 IYF와 굿뉴스코 해외봉사단 설립자인 박옥수 목사로, 박 목사는 첫날 개막식에서 성경 요한복음 2장을 중심으로 우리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마음과 합하는 방법에 대해 강연했습니다.
정말 저도 단기를 갔다 왔는데 그때 제 인생에서 정말 유일하게 1년 동안 하나님 손에 맡겨져서 생활을 했는데 그때를 생각해보면 지금도 너무 행복하고 지금 남은 삶도 내가 말씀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 말씀에 이끌려 살아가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27일까지 이어지는 이번 글로벌 캠프는 오전과 저녁에 펼쳐지는 주요 행사 외에도 대륙별, 나라별 동문회 모임을 포함한 다양한 행사로 굿뉴스코 동문들의 마음을 모으고 있습니다. 2월 22일 제6회 케냐 마하나임 칼리지 졸업식이 기쁜 소식 선교회 케냐 나이로비 지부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졸업식에는 7개 학부 중 6개 학부에서 총 176명의 학생들이 졸업하게 됐고, 졸업식에는 이를 축하하는 1000여 명의 가족들과 지인들, 케냐 교육부 부국장 등 20여 명의 귀빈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행사는 케냐 IYF 지부와 마하나임 국제고등학교 학생들의 축하 공연으로 시작됐고, 머시사이디 부학장이 마하나임 칼리지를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졸업생 대표 사무엘 오가다 학생이 졸업 소감을 발표한 후 알프레드 만지아 교육부 부국장의 축사와 마가렛 음와키마 교육부 주임 비서관의 연설문이 대독됐습니다. 그리고 신광호 학장의 메시지도 이어졌습니다. 마하나임 칼리지에서 앞으로도 케냐의 많은 청소년들이 마음의 세계를 배울 기회가 제공되고 동시에 복음을 전하는 기회 또한 많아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수원지역 학생회는 지난 19일 별들의 힘찬 새학기 새학년이라는 주제로 연합학생회 모임을 진행했습니다. 온라인으로 열린 이 행사는 올해 새로 중학교 및 고등학교에 진학하는 신입생들을 비롯해 50여 명의 학생과 교사가 참여했습니다.
학생들은 간단한 레크레이션에 이어 찬송과 간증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모았습니다. 기쁜 소식 분당교회 박영주 목사는 시편 126편에 나오는 말씀을 전하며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과 시간은 아주 귀한 열매로 돌아온다고 말했습니다. 진학에 대한 설렘과 두려움을 함께 가지고 있었던 학생들은 이번 모임을 통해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는 것을 알게 됐다며 지속적인 응원을 부탁했습니다. 레소토 기쁜 소식 마세루 교회는 지난 20일 2022 IYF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약 70여 명의 청소년이 참가한 가운데 진행된 이번 행사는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 소통이 막혔던 학생들과 다시 교류를 이어가는 계기가 됐습니다. 최요한 선교사의 실화를 재현한 true story, 아카펠라, 체험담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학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레소토 교회 담임 심주환 목사는 솔로몬의 재판에 관한 말씀을 전하며 나의 옳음을 버릴 때 생명을 얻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레소토 교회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면 그만큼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교회의 음성을 따라 준비한 IYF 페스티벌이 아름답게 마무리돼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기쁜 소식 양천교회 대학생 민간 외교단체인 코리아 커넥트가 지난 2월 17일 스리랑카를 포함해 8개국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코리아 캠프를 개최했습니다. 영화 상영회, 한국 문화체험활동, 마인드 교육, 공연 등으로 진행됐고 프로그램 후에 학생들은 수료증과 함께 Get Bright Challenge란 제목으로 한국에 대한 꿈을 나눴습니다. 또 참석자들은 자원봉사자로 현지 지부와 함께 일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코리아 커넥트는 캠프를 통해 학생들이 현지 지부와 꾸준히 교류하며 그 나라의 복음의 일꾼으로 자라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기쁜 소식 인천교회는 지난 20일 주일학교 학생회 대학부 합동 졸업식을 온라인으로 진행했습니다. 행사는 교사들이 준비한 다채로운 프로그램과 축하 공연이 이어졌고 졸업생과 참석자들 마음에 사랑과 감동을 전했습니다. 인천교회 김재홍 목사는 잠언 4장 말씀을 전하며 학생들은 마음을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교회 안에서 마음의 관리를 받으면 하나님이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오랫동안 행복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인천교회는 졸업생들의 앞날을 축복하며 학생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고 나아가 복음의 일꾼이 되길 소망한다고 전했습니다. 기쁜 소식 동서울교회가 지난 21일과 22일 동서울 지역 시민들을 위한 성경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앞서 지역 주민 초청을 위해 기도회 등으로 마음을 모았고 성경 세미나 강사인 이재훈 장로는 출애굽기 25장을 통해 법궤의 진정한 의미에 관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2부에는 기도 및 신앙 상담을 진행하며 이번 세미나를 통해 알게 된 하나님의 마음을 나눴습니다. 이틀간의 성경 세미나로 참석자들은 율법이 아닌 은혜의 세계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됐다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기쁜 소식 경주교회는 지난 24일 롯데시네마 경주 황성관에서 경주 시민들을 초청해 포런터스 영화 상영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두 차례에 걸쳐 진행된 상영회에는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매회 경주 시민들이 자리를 가득 채웠습니다. 관객들은 영화가 그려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과정이 정말 성경적이고 흥미로웠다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기쁜 소식 안산교회 학생회는 2월 18일부터 19일까지 최고의 가치를 부여하라 라는 주제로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첫날은 온라인으로 모여 다양한 레크리에이션 및 추억의 영상을 시청했고 말씀 시간에는 이상준 목사가 세계 최고의 학생이란 주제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둘째 날은 인천 십리포 해수욕장을 방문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한 간증 시간을 통해 학생들은 자신의 마음을 자유롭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안산교회 학생회는 하나님이 학생들을 세계 최고의 복음의 일꾼으로 이끄실 것을 소망한다고 전했습니다. 일본 기쁜 소식 오사카 교회가 영화 포런터스 앙코르 상영회를 19일 토요일 히가시나리 구민센터 6층 공연장에서 열었습니다. 일본 도쿄 필름 어워드를 포함해 6개 영화제에서 수상한 영화 포런터스는 이날 두 차례 상영되면서 일본 시민 100여 명과 오사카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들이 관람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영화와 음악을 통해 생생하게 느끼며 감동받고 특히 박옥수 목사의 메시지를 통해 복음이 전해지면서 영화 상영회를 준비한 성도들의 마음에 큰 기쁨이 됐습니다.